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토우지 이후 어떤 캐릭터로 이제 존버해야 될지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이제 토우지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토우지 이후에는 이제 어떤 캐릭터로 이제 기다려야 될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토우지 이후에 이제 무과금 기준으로 본다면은 이제 3명 정도를 이제 존버하시면 되고, 나는 조금 과금을 하면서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2명 정도 더 뽑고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어느 정도 힌트가 나와 있죠. 그래서 나는 조금 과금을 한다라고 하시면은 야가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야가 이제 뽑아주시면 되고, 드디어 유지가 좀 쓸만하게 나옵니다. 그동안의 유지는 다 좀 쓰레기였죠. 거의 좀 안 쓰였는데 요때 나오는 유지 같은 경우 성능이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지 이제 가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요 이제 중간에 할아버지가 나와요. 근데 이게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SR이기 때문에 얻기가 좀 쉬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뭐 무과금 유저분들도 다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SSR이라고 한다면 좀 얻기가 어려웠을 텐데 SR이라서 이제 좀 누구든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 중간에 좀 얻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뭐 과금 유저분들은 이렇게 이제 2명 얻으면서 이제 할아버지까지 얻으면 되는 거고, 무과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이제 2명은 다 패스하시면 되고, 할아버지는 어차피 SR이니까 얻으면서 요 2명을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무량공천 고조와 그리고 료멘 스쿠나, 그래서 요 2명이 개사기예요. 아시겠지만 이제 무량공천 고조는 이제 드디어 고조가 영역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영역전개를 하는데 그동안의 고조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동안의 고조는 약간 이제 딜을 넣는다면 얘는 딜도 뭐 나쁘진 않지만 이제 무량공천을 사용을 해가지고 디버프를 넣어서 우리 아군이 더 많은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필요한 그런 캐릭터이고, 특히나 이제 이번에 나온 토우지하고 상당히 좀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토우지하고 같이 쓰게 될 경우에 엄청난 폭딜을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그때쯤이면은 이제 우리 어떻게 보면 유타가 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세 병을 쓰게 되면은 <laughs> 엄청난 시너지를 줍니다. 그래서 행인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이제 상성상 이 빨간색 속성이 유리하다고 치면 요 세 명 넣으면 그냥 웬만하면 다 이제 깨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되게 빨리 나오죠. 원래는 좀 그 사기 캐릭터가 좀 늦게 나오는 편인데 무량공천 고조 다음에 료멘스쿠나가 되게 좀 빨리 나와요. 한 달 사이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료멘스쿠나를 이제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요 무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 요 2명을 뽑기 위해서 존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 야가하고 유지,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는 SR이니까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넣어서 이제 진행을 하는 정도로 해서 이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뭐 이제 과금을 좀 진짜 안 하거나 무과금 유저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그 회주 모으면서 이제 무량공전 고조와 료멘 스쿠나를 위해서 달려나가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토우지 이후에 어떤 캐릭터를 이제 존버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